안녕하세요. 오늘은 MINI LED 기술 적용으로 QLED TV 제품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삼성전자 4K Neo QLED TV QND83 85인치가 웨딩 이사철을 맞이하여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OLED급의 극강의 화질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지금 최대 할인가에 구매하세요. 그동안 할인율이 저조해서 소개해드리기가 애매했었는데요. 지금 할인율이 아주 미쳤습니다. 이 제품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719만원에서 즉시 할인과 우리 국민 롯데, 삼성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52% 할인된 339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 역시 정가 739만원에서 52% 즉시 할인 적용하여 351만 4,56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벽걸이형은 카드 조건 없이 무려 52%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이 모델은 현재 유통되는 삼성 Neo QLED TV 제품 중에 가장 판매가 많을 정도로 가격과 화질 면에서 선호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초고화질의 화질을 선사하는 삼성전자 MINI LED 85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가격과 성능 모두 충족하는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지금처럼 파격 특가는 행사 재고 소진 시 할인이 빠르게 종료되므로 서둘러서 구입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TV는 LED, QLED, MINI LED, OLED 순으로 화질이 좋지만 OLED는 가격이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단점인 번인 현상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삼성 Neo QLED는 MINI LED TV 제품으로 번인 걱정 없이 quantum dot과 MINI LED 백라이트 디스플레이 기술을 적용하여 OLED에 필적하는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Neo QLED QND83은 2세대 AI 4K 프로세서가 더욱 향상된 4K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기반한 upscaling 기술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좋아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때, 스포츠를 시청할 때 화질과 사운드를 4K 환경으로 최적화하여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20개의 AI neural network를 통해 실시간으로 콘텐츠의 해상도를 4K 수준으로 upscaling하여 더욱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질을 선사합니다. 일반 LED의 40분의 1 수준의 모래알처럼 작은 quantum MINI LED로 화면을 촘촘하게 가득 채워 대형 화면에서도 선명하고 편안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Neo Quantum Matrix 기술은 완벽에 가까운 밝기 제어로 화면 속 가장 어두운 곳부터 가장 밝은 곳까지 섬세한 디테일로 표현합니다. Quantum HDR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Neo QLED는 우리가 눈으로 사물을 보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전경의 명암비를 강화하여 3차원의 깊이감을 선사합니다. Auto remaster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SDR 콘텐츠를 HDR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팬톤 인증을 받은 삼성 Neo QLED는 2161가지의 팬톤 색상과 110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Neo QLED로 또렷하고 실감나는 영상을 선사합니다. 2세대 AI 4K 프로세서의 분석을 통해 향상된 밝기와 색상 조정으로 한층 더 풍부하고 몰입감 넘치는 HDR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여 뚜렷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Q Symphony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Active Voice Pro는 배경음과 음성을 분석하고 주변 소음을 감지하여 소리와 음성을 분리함으로 선명한 음질로 콘텐츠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최적화 기술은 재생 중인 콘텐츠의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음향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OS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TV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Real 4K 120Hz를 지원하는 모션 터보 기술로 선명한 영상과 놀라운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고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 4K Neo QLED TV QND83 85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